네, 이번에는 이론적인 게 아니라 실제로 피아노에서 칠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단조는 장조랑 달라서 장조보다 단삼도 아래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붙은 C major. 그러면 이게 이제 C major인데 C major의 관계 장조. 관계 장조란 조표는 똑같은데 으뜸음이 다른 거. 그럼 으뜸음이 어떻게 다르냐? 단삼도 아래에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돼. 근데 여기서부터 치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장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서 팔까지가 반음인데 단조는 <clears throat> 칠에서 팔까지가 온음이라서 이게 뭔가 이게 끝나는 느낌이 안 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끝나는 느낌이 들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곱 번째 음에다가 샵을 붙인다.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일곱 번째 음에 <clears throat> 요렇게 샵을 붙이는 것을, 이것을 화성단음계. 화성단음계 시작 라고 합니다.
화성 단음계.
화성단음계. 그런데 화성단음계를 하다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서 팔까지 반음이 된 것까진 좋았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칠 사이가 증이도가 나와. 파에서 솔샵. 증이도는 옛날에는 별로 안 좋아하던 음정이었기 때문에 이 증이도를 어떻게 하면은 피할 수가 있을까? 제칠음을 샵을 올리면서도 제육과 제칠 사이의 증이도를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아, <clears throat> 그러면 제육음도 반음을 올리자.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육음도 반음을 올리니까 칠에서 팔이 반음이 되면서도 육에서 칠이 증이도가 안 나오는 그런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었죠. 자, 이것이 바로 가락단음계, 선율단음계, 영어로는 melodic minor scale. 그런데 이 melodic minor scale로 이렇게 올라갔더라도 내려올 때는 제칠음에 샵을 붙일 필요가 없으니까. 왜 제칠음에 샵을 붙였느냐? 제팔로 가기 쉬우라고 제칠음에 샵을 붙인 건데 내려올 때는 제칠음에 샵을 붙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증이도도 안 생기고, 증이도도 안 생기기 때문에 제육에서 제칠 사이가 증이도가 안 생기기 때문에 파에다가 샵을 붙일 필요도 없다. 그래서 내려갈 때는 그대로 자연단음계처럼 내려간다. 이것이 바로 가락단음계입니다. 가락단음계는 그래서 올라갈 때는 육, 칠 음을 반음 올리고 내려갈 때는 그대로 자연단음계로, 이것을 가락단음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샵이 아무것도 안 붙어. 샵 플랫이 아무것도 안 붙었다. 그러면은 C major, 그거에 나란한 조는 A 마이너. A 마이너는 여기 가락단음계 하행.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어, 다시 말하지만 마이너 단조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자연단음계, 또 하나는 화성단음계, 또 하나는 가락단음계. 그래서 자연단음계는 그대로 자연단음계, 그 다음에 가락, 어, 화성단음계, 화성단음계는 제칠음을 반음 올린 거, 그 다음에 가락단음계는 제육, 제칠음을 올라갈 땐 붙이고 내려갈 땐 떨어뜨리고, 그래서 내려올 때는 자연단음계처럼 <clears throat> 요렇게 되는 것이, 예, 이 마이너는 이렇게 세 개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네.
음. 자, 그럼 요번에는 플랫 하나 붙은 거. 플랫이 하나 붙으면은 F major. F major. F major의 나란한 조는 D 마이너. 단삼도 차이니까 여기서부터 단삼도 아래. 그래서 D 마이너. 그래서 D 마이너는 D 마이너인데 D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는 제칠음을 샵을 붙이니까 여기다 샵을 붙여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증이도가 나오니까 제육음, 제육음도 반음 높여서 내려갈 때는 자연단음계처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샵을 하나 붙이면, 샵을 하나 붙이면은 G major.
네, 이거 다 했어요.
아, 요건 했는데 G major의 나란한 조는 E 마이너.
아,
E 마이너는 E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근데 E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는 여기까지 했어. 한 다음에 여기 제칠음을 반음 높여서 다시 하면 내려갈 때 똑같이. 그 다음에 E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는 제육음도 반음 올려서 육, 칠, 팔. 내려갈 때는 똑같이 자연 단음계처럼. 자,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샵, 아, 플랫 두 개, 플랫 두 개 붙으면 B 플랫 메이저, B 플랫 메이저는 이건데 이거의 나란한 조는 G 마이너, G 마이너는 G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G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이거 꼭 따라서 쳐봐. 근데 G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는 제칠음, 제칠음이 요게 제칠음, 여기다가 요, 요거 제칠음인데 요거 샵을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칠음을 반음을 올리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과 칠 사이에 증이도가 생기니까 육도 반음 올린다. 이제 이 플랫이 붙은 조는 플랫 붙은 음을 내추럴로 하면 그게 반음 올리는 거니까 요걸 안 하고 요게 내려갈 땐 또 자연 단음계처럼 그냥. 자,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일, 이, 삼, 사, 오, 요게 육인데 원래 이걸 쳐야 되는데 육을 반음 올리니까 이렇게. 그래서 칠도 원래 요건데 내려갈 때는 그대로 자연 단음계처럼. 자, 한 번 더. 자, G 마이너의 어, 가락 단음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내려갈 때는 자, 이제 마지막. 예, 오늘의 마지막. 자, 이번에는 샵 두 개. 샵 두 개는 D 메이저. D 메이저는 D 메이저인데 D 메이저의 나란한 조는 B 마이너. 여기서 단삼도 아래. 그래서 아이고. 이제 B 마이너. 근데 이 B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였고요. 지금은 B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아이고.
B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다 근데 이 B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원래 이건데 이 육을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인데 칠을 반음 올려야 돼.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쳐보면 화, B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오, 육, 칠, 팔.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에서 칠 사이가 증이도기 때문에 여기서 육 도 반음 올리는 것을 무슨 단음계라고 하냐면 가락 단음계. 가락 단음계를 쳐보면 일, 이, 삼, 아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내려올 땐 자연 단음계처럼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B 마이너 처음서부터 정리. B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그 다음에 B 마이너의 화성 단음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자, 그 다음에 B 마이너의 음, B 마이너의 가락 단음계는 육, 칠을 다 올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내려올 때는 자연 단음계처럼.